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합독하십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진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아멘. 우리는 가끔 결혼식이나 칠순잔치 혹은 뭐 책 출간회 혹은 음악회 같은 곳에 초청받아 갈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초청을 받는다는 것은 감사한 일이고 즐거운 일입니다. 특별히 유명한 사람이 나를 이렇게 딱 집어서 어디 어디 와주세요 라고 아주 정말 유명한 사람이 초대하면은 뭐 만사를 제껴놓고 뭐 여러분도 가실 거고 저도 가지 않겠습니까? 요즘 코로나로 외국 뉴스를 보니까 어떤 나라에서는 결혼식에 다섯 명, 또 장례식에는 열 명, 그 이상 넘지 말아라, 그런 또 이제 행정명령 같은 것을 내리는 나라가 있는 것도 이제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천국 비유를 말씀하는 말씀이죠. 비유는 어려운 것을 이렇게 좀 직설적으로 말하기 어려울 때 비유를 들어서 말함으로 이렇게 잘 알아듣도록 하는 것이죠. 이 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 일 절 이 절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라고 어, 또 비유로 말씀하죠. 천국은 마치라고 말씀합니다.
성경 보시면 천국은 마치라는 말씀을 예수님 아주 말 많이 하시는데, 특별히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시면 천국은 마치 씨 뿌리는 자와 같다, 겨자씨 같다, 누룩 같다, 가라지 같다, 그런 말씀을 일곱 번 하시는 것을 봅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셔서 하나님 말씀을 전해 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람들은 어, 지성의 한계, 믿음의 한계, 여러 가지 한계들이 있어서 하나님 말씀을, 예수님 말씀을 바로 이해하지도 못하고 수용하지도 못하고 믿지 못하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멀리 갈 거 없고요. 지금 우리나라를 봐도 세계를 봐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성경 말씀에 기록해 놓으셨는데 이거 믿지 않는 사람이 훨씬 더 많아요. 우리나라도 어, 한 뭐 오분의 일 정도 뭐 믿나요? 대략 그 정도고 오분의 사는 안 믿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생각에는 교회 나오는 분들, 기존에 믿는 분들은 아, 참 쉬운 일이다 라고 여길지 모르지만, 믿지 않는 분들은 하나님 말씀을 이해한다는 게, 인정한다는 것 자체가 쉽지 않는 일임을 우리는 뭐 지금 뭐 바로 우리 집에서, 우리 친구들 속에서 뭐 바로 볼 수 있는 그러한 일들입니다. 예수님 때도 마찬가지죠. 심지어 열두 제자들 가운데 많은 제자들도 그렇게 예수님 삼 년간 말씀하시고 기적을 보여주셨는데도 예수님 말씀을 못 알아듣고 엉뚱한 소리하는 사람이 참 많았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의 엄마도 와서 우리 아들 예수님이 좀 힘을 잡으시면, 권세를 잡으실 날이 되면 우의정 좌의정 시켜주십시오 라고 말할 정도로 예수님의 아주 가까운 제자들도 예수님을 이해하지를 못했습니다. 지금 우리 읽으신 이 마태복음 이십이 장은 이제 예수님이 이제 공생애 마지막 일주일간의 요 한 화요일쯤 되는 시간이에요. 이게 화, 수, 목, 목요일 날 잡히시고 금요일 날 돌아가시고, 이게 이게 예수님 잡히시기 불과 뭐 이, 삼 일 전, 삼, 사 일 전 이런 아주 급박한 시간인데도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이 예수님 말씀을 알지 못해서 다시 한번 혼인잔치 비유를 통해서 천국 말씀을 전하고 계십니다.
사 절에 보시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종들을 한번 보냈고 오지 않으니까 사 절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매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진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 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종을 보냈더니 오지도 않고 때리고 뭐 밭으로 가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있는데 이 청함 받은 사람들이 오지 않고 거들떠 보지 않는 이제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되죠. 그래서 이 소식을 들은 임금이 이제 화가 나서 군대를 보내서 그들을 이제 징계하고 진멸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또 이것을 이해하려면 유대인의 결혼 습관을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이제 어떤 날이 정해지면은 청첩장 봉해서 뭐 토요일 열두 시 어디 뭐 이런 식으로 초청장을 보냅니다만, 유대인들은 어 이제 미리 오래전에 우리 아들, 딸 결혼합니다, 이제 이런 거를 얘기하고 이제 막상 잔치 준비가 되면은 다시 초청하는 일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늘 이제 긴장을 하고 이제 기다려야 되는 일들이 일어나죠. 우리도 결혼잔치나 칠순잔치 같은데 어, 누군가를 꼭 초청을 했는데 정말 내가 아, 이 사람 꼭 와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친구나 친지를 꼭 초청했는데 오지 않으면은 어, 섭섭하고요. 또 속으로 좀 은근히 화가 날 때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또 이제 뭐 한 일 년쯤, 이 년쯤 지나서 이제 오지 않았던 사람이 우리한테 청첩장 보내서 우리 아들 결혼하니까 오세요 라고 하면은 속에서 좀 뭐 섭섭함이 있어서 어, 가지 않는 경우가 어, 생길 수가 있죠. 어, 결혼식도 보면은 일종의 품앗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옛날 어른들 뭐 다 그런 시골에서 했던 것 같이 서로 오면은 가고 또 가면은 오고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맞아야지, 한 사람은 뭐 계속 가고 한 사람은 한 번도 안 오고 이렇게 되면은 좋은 관계를 하기가 좀 어렵지 않겠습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천국 잔치를 준비하시고 또 이제 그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하늘에서 이 땅에 직접 오셔서 그 귀한 천국 잔치 소식을 알려주시는데도 수많은 사람이 듣지를 못하고 알지를 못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아 죽이는 그런 비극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천국 잔치 하면 한 가지 꼭 기억하실 것은 천국 잔치는 힘든 곳이다, 가시방석 같은 곳이다, 억지로 가서 앉아있는 자리다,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천국 잔치는 즐거운 곳이다, 행복한 곳이다. 계시록에 있는 것처럼 거기는 눈물도 없고 어, 또 어, 죽음도 없고 병도 없고 고통도 없는 정말 영생 복락을 누리는 곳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시고 우리들도 그런 어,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뭐냐? 교회는 천국의 본점은 하늘나라예요. 말 그대로 천국인데 우리 이 땅에 세워진 크고 작은 모든 교회들은 뭐 교회는 천국의 지점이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이 건물 이 층에도 이제 뭐 국민은행이 있고 또 건너편에 우리은행이 있고 이쪽에 이제 뭐 역세권이라 어, 은행이 아주 많이 여기저기에 흩어져 있죠. 뭐 늘 자기가 다니던 단골 은행이 있습니다만 가끔 가보면은 은행의 직원들의 태도가 어떤 때는 상냥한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저 뭐 성격이나 여러 일의 성격상 아주 까다로운 사람, 이렇게 좀 불친절하게 보이는 그러한 직원들이 가끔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마음속에서 그런 생각 들지 않나요? 뭐 은행 많은데 굳이 뭐 내가 어, 이 은행 와서 뭐 이렇게 불친절하게 이런 거 받을 필요가 있나? 그런 생각이 이제 우리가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뭐 은행을 뭐 바꿀 권리가 우리에게도 충분히 있겠죠. 교회도 마찬가지인가 아닌가 싶어요. 교회가 천국잔치를 맛보는 곳이고 성도 간의 기쁨이 있고 서로 사랑하고 웃음이 넘치면 이제 그곳에 사람들이 오는 것이 많이 오게 되고 어, 좋은 일이 있는데, 은행 직원이 불친절하면은 은행을 바꾸는 것처럼 우리 교회가 교인들이 서로 불친절하고 사랑이 없다면 예, 또 뭐 사람들 오기가 참 어려워지는 일들이 또 있지 않을까 합니다. 어, 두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정성껏 준비한 천국 잔치에 초청을 받은 우리들인데, 이미 여러분은 우리 또 교회 나오는 분들은 그 초청에 응한 분들이죠. 그러나 초청에 응하지 않는 사람은 오늘 성경 말씀 보시면은 반드시 또 임금이 화를 내고 그들에게 또 이제 옥을 옥에 가두고 하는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옛날 왕조 시대도 왕이 누구를 부르면 그건 뭐 그냥 무조건 가야 돼요. 뭐 핑계 댈 수가 없어요. 뭐 아파도 가야 되고 멀어도 가야 되고 그런 것들이 옛날 왕조 시대에는 있지 않았습니까?
지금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음으로 이제 천국으로 부르시는데, 우리가 이제 전달자가 되고요. 우리 또 심부름꾼이 되어지는데, 우리가 또 열심히 천국 복음을 우리가 먼저 누리고, 우리가 또 이곳저곳 또 가족들, 자녀들, 친구들 열심히 천국 복음을 전해서 그들도 천국 백성이 되게 하는데 우리가 좀 쓰임받는 일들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아까 찬송 부른 것처럼 천국은 분명히 있습니다. 아직 우리는 뭐 몸으로 가지 못하고 시간적으로 가지 못하고 좀 기다리는 상태죠. 우리가 좀 그런 기다리는 상황 속에서 즐거운 마음, 기쁜 마음, 또 천국을 맛볼 수 있는 하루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